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 요괴워치4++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이어서 퀘스트 진행해보면 되죠. 저 세 번째. 새로운 퀘스트를 받고 내비 설정해본 다음에 진행할게요. 여기 여자애한테 말을 걸면 되죠.
はあ。
졸리대요. 너가 소문의 탐정단이냐고 물어봅니다. 내 얘기 좀 들어줄래? 저녁에 혼자 걷고 있었는데 좀 늦어가지고 얼른 집으로 가려고 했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냄비 인간이 나타났다고. 냄비인데 막 팔다리가 붙어있고 이상했대요.
うーん。
그런데 얼굴만 빤히 보다가 없어졌다고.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대요. 같은 학교에 마나미짱이라는 애도 냄비 인간을 봤다고. 그러면 마나미짱 만나러 가봅시다. 저번에도 마나미짱이 있었는데 혹시 동일 인물인가? 마나미짱 오랜만이네요.
あ。
냄비 인간에 대해서 물어보러 왔습니다. 카스미다이라는 곳을 걸어갔다가 본 것 같은데 비슷한 얘기를 들려주네요. 그래서 카스미다이에 가는 게 무서워졌다고.
はあ。
저녁에 카스미다이에 가봅시다. 공통점이 저녁에 카스미다이를 걸어가고 있다는 게 공통점이었죠.
うーん。
근데 반드시 보이는 건 아닌가 봐요. 아무튼 그 밖에도 덮쳐지는 이유 같은 게 있으려나 하고 있습니다.
でも、
근데 두 명 다 그냥 빤히 보기만 했다고 해요.
うーん。
얼굴. 아무튼 여자애만 노려지는 대사건이라고. 아야메 씨도 최근 시선을 느낀다고 했으니까 다음 타겟이 될지도 몰라요. 이러면서 아키노리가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사카미꾼이 있어요.
姫。
공주님.
姫野なんですけど。
공주가 히메인데요. 히메가 아니고 히메노인데요. 사카미꾼 아야메짱이랑 아는 사이야.
ああ。
이분은 공주님이라고. 오늘도 아름답다고. 다음에 또 보재요.
あはは。
뭐였을까, 사카미꾼. 저 사람 프리콘 이후로 자기를 자꾸 공주님이라고 부른다면서 누구랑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고 아야메가 말합니다. 그러고 보니 그 피해당한 그 두 명 아야메 씨랑 같은 머리 모양을 하고 있지 않았나?
おお！
아, 그런가? 양갈래였나? 그래서 아야메가 다음 타겟이 될지도 모른다고.
おとり操作します。
그래서 자기가 미끼가 되겠대요.
ええー、
에? 안 돼요. 토우마는 그러라고 합니다. 엥? 토우마가 자기가 아야메 분장을 하겠다고 하는데,
あはは。
그냥 아야메한테 부탁하자고 합니다. 그러면 저녁에 가봅시다.
うーん。
저녁에 일단 벤치에서 저녁 시간대를 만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저녁이 되니까 또 다른 느낌이 좋네요. 구름 표현도 되게 예쁘다. 여긴가 봐요.
うーん。
근데 정말 괜찮겠어? 이대로라면 다른 사람이 또 피해를 입을지도 모르니까 괜찮대요. 도움이 되고 싶다고. 아키노리가 걱정하고 있어요. 괜찮을까 하면서 일단은 조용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진짜 기괴하게 생겼네.
行くぜみんな。
가자. 정말 기괴하게 생긴 냄비.
行くぞ。
오, 진짜 세다.
なんだ？
뭐야, 이 녀석.
ちょっと。
에? 뭔가 미치 닮았네. 와, 이거 편집해야 되나? 정말, 꼴 보기 싫어. 경찰 부른다고? 아, 근데 요괴니까 경찰 불러도 의미가 없다고? 케타가 왜 그러냐고 물어봐요. 아키노리도 아야메 씨를 위험에 빠뜨리다니 막 이러면서 화내고 있어요. 그거는 미안했대요. 라멘집에서 태어난 요괴라고.
へへ。
그런데 거기 그 가게 주인이 갑자기 기운이 없어졌다고 하네요. 옛날에 쓴 편지를 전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후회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 가게 주인 대신에 편지를 건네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 가게 주인이 갖고 있었던 사진이랑 편지를 보고 이렇게 상대를 찾고 있었는데 인간 얼굴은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닥치는 대로 찾고 있었나 봐요.
おいおい。
아무튼 그래서 목적이 바뀌었어요. 그 상대를 찾는 걸로. 이것도 약간 사랑의 그런 고민인가? 오래된 러브레터. 아, 이게 양갈래 사진이어서 양갈래 여자애들 앞에만 나타났구나. 추억의 사진도 받았어요.
はあ。
일단은 라멘집에 가봅시다. 오, 라멘집 도착을 했습니다. 되게 곤란해하고 있어요. 뭔가 고민하고 계신 것 같은데 무슨 일이에요? 예전에 쓴 편지를 발견했대요. 자기가 중학생 때 그때 좋아했던 여자애한테 썼던 편지랍니다. 근데 결국 용기가 없어서 그거를 건네주지 못했대요. 밥 먹는 모습이 되게 예뻤다고. 그래서 라멘집을 열었다고 합니다. 손님이 그 행복하게 먹는 모습을 보고 싶었대요. 그 소녀의 단서가 어떤 베이커리랍니다. 악한 베이커리. 암튼 들어줘서 고맙다고. 그래서 악한 베이커리로 가보기로 하는데, 여기 문을 지나야 되나 봐요. 현재 세계로 갑시다. 여기로 도착을 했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이 사진의 애를 찾고 있는데요. 동생의 사진이래요. 아, 지금은 가게에 장식할 꽃을 가지러 갔다고 꽃집에 있을 거랍니다.
うん。
아, 이 빵 앞에서 고민하고 있는 소년이 그 미래 세계의 라면집 가게 주인인가 봐요.
あれ？
무슨 일이야? 형들은 이제까지 실패할 것 같아서 하지 않았던 거 있냐고 이 소년이 물어봅니다. 있지.
그렇구나. 역시 실패해서 후회할 거라면 안 하는 게 낫겠지?
うーん。
하지만 말이야. 역시 그때 할 걸이라는 후회가 계속 남는단 말이지. 그래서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후회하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해 라고 아키노리가 말합니다.
<laughs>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한 발 내디딘 자기가 더 좋아질 것 같다고 조언을 해주죠. 아키노리 좋은 말 하네, 가끔은.
へへ。
그치?
おいおい。
가끔이라니 무슨 소리야? 나는 항상 좋은 말을 한다고. 꽃집에 가봅시다. 오, 꽃집도 되게 예쁘네. 지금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만.
あ。
아, 쟤 아니야?
うん。
맞는 것 같다고 라멘집 주인의 그 편지를 전해주잡니다.
おい。
오, 잠깐 괜찮을까?
ん？
너는 옆반에 괜찮으면 이거를 읽어줘.
ああ。
오, 반짝반짝 러브레터를 건넸습니다. 나한테 고마워.
お。
먼저 건네버렸는데.
いや。
자세히 보니 편지가 똑같은 것 같아.
あ。
얘네들도 이제 라멘집 그 어렸을 때라는 걸 깨닫죠. 그 점장님의 어릴 적. 엄청 좋은 분위기라고.
うん。
스스로 한 발 내딛었구나.
うん。
점장님한테 돌아가 보자. 고백에 성공을 했네요.
あれ？
그래서 미래 세계로 가면은, 어떻게 되려나? 과연 같이 라멘집을 하고 있을 것인가? 라멘집 여긴데요. 가봅시다.
いらっしゃい。
완전 기운을 되찾았어. 애기가 태어났대요. 딸이랑 부인한테 이렇게 둘러싸여서 매일 행복하답니다.
あゆ。
중학교 때 엄청 한눈에 반해가지고 편지를 건넸다고. 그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형이 조언을 해줬답니다. 실패하더라도 한 발 내디딘 자신 쪽이 더 좋을 거라고 말이야. 그래서 그 편지는 건네주셨나요?
あ
건네줬답니다. 그때 그 형한테는 되게 고맙다고. 저기 그 앞에 닮았대요. 서비스도 주네요. 오, 돈코츠 라멘 3개를 손에 넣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사건 해결.
うん。
되게 다행이라고 그 편지 덕분에 결혼까지 하고 말이야. 아키노리 엄청 잘했다고 나츠메가 칭찬 중.
でもさ。
너희들 덕분이야. 그래도 저 요괴 덕분에 이 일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へへ。
그래서 그 냄비 요괴도 고맙다고 자기 그 아크를 건네주네요. 즈인도마루. 아키노리 이번에는 활약이 대단하다고 나츠메가 말합니다.
<laughs>
아야메한테 칭찬받아서 좋아하는 아키노리. 암튼 이렇게 해결.
うんうん。
오늘도 힘냈네요. 모두들 수고했어.
そうだね。
이제 슬슬 탐정단의 지명도도 올라갔답니다. 근데 아야메는 모두들처럼 싸울 수가 없으니까 뭔가 부럽대요.
へへ。
아키노리가 그래도 우리 탐정단의 일원이라고.
ありがと
아무튼 오늘은 이쯤에서 해산이고 다음에 또 힘내자고 아키노리가 말합니다. 이번엔 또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자기가 갖고 싶은 거 많이 모아줬다고 기쁘다고 합니다.
仰せのままに。
하루야도 히메가 바라는 거는 뭐든지 한다고 되게 좋은 애라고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酒呑童子様。
동결이 말하죠. 우리한테는 따로 할 일이 있다고. 요성검.
ええ。
요막에 봉인된 5개의 요성검. 아, 그게 있어야 이 공주의 힘을 되찾을 수가 있나 봐요.
う。あら。
근데 아야메는 이제 요성검은 필요 없다고 합니다.
なんだと。
하루야꾼 덕분에 이제 완전히 힘을 되찾아 간다고 거의 다. 선생님도 그냥 잠자코 제 말만 들으면 된다고 합니다.
ねえ。
아니면 내 노예는 싫냐고.
ああ。
동결 요성검은 동결한테 맡긴다고. 공주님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무기는 필요하답니다.
御意。
어, 뭐야?
じじい。
주니어가 발견했어요? 저거를 그냥 발견하게 냅둔다고?
ええ。
네, 학교 옥상에 아야메 씨가
ダチ。
수상한 녀석들이랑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아야메 씨가 혹시 납치당했나 걱정하고 있어요. 아야메 씨가 위험하다고 가자고 합니다. 긴급 출동. 아키노리 혼자 가나 봐요, 이번에는. 얘는 자전거도 없어가지고 걸어가는 중. 긴급 출동이라 얘네도 다 모였나 보네. 주니어한테 얘기 들었다고. 이제 옥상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답니다.
やばいな。よし。ダチ。よし。
얼른 이 학교를 조사해보자고 합니다.
行くぜみんな。
합류했다.
そうね。
얘는 뭐야? 여기는 없다고 합니다. 뭐지 이거?
あ、
뭐지?
うーん。
여기는 체육관인데.
あ、
저기 있는 거.
あ？
아야메랑 사카미?
おい。
아야메 씨!
あれ？
아키노리군, 모두들 왜 그래? 아야메 찾고 있었다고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나 왜 이런 곳에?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다.
うん。
응, 걱정시켜서 미안해. 그런데 되게 의외의 조합이다. 사카미군이랑은 어떻게 친구가 됐어? 친구? 뭔가 기억이 없나? 뭐야? 친구 따위가 아니라고? 얘는 나의 귀여운 노예라고? 헐.
坂見くん、ちょっと。
아야메 씨 어떻게 된 거야? 헐, 완전 근데 징그럽다. 이게 자기의 진짜 모습이래요. 아야메 씨가 요괴라니? 거미네. 아, 근데 거미이긴 거미인데 공주는 아닌가 봐요?
許さんぞ。
아, 이 요괴가 하루야를 이용했네. 자, 다음은 누구냐고? 지금 하루야 요기도 빨아먹었어요?
これは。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
え？
선생님? 선생님까지 날 방해할 생각이냐고?
동결의 모습으로 변했죠. 선생님이 동결이었어. 근데 지금 막 힘이 세진 상태라서 동결도 상대가 안 되죠. 아무튼 도망치자고 합니다. 동결이 우리를 돕다니. 도와줬는데 감사의 인사도 없냐?
凍結。
동결 왜 우리를 도와줬어?
ふん。
이상한 걸 묻는다고? 선생님이 학생을 지켜주는 건 당연하다면서?
うん。
맘대로 의심하래요. 근데 지금은 남겨진 시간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아야메랑 하루야 그대로 냅두면은 저 거미한테 죽임을 당할 거라고 합니다.
ああ。
지금 거미가 요괴가 엄청 센 상태라서 우리 다 같이 덤벼도 상대가 안 된대요. 아야메 의식은 그 거미 요괴 속에 조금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요괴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결국에는 죽는다고 합니다.
ちくしょう。
おい。
암튼 뭔가를 준다고 하는데 뭘까? 아, 요성검을 주네요. 아, 요성검을 주는 게 아니라 요성검에 갈 수 있는 그런 열쇠를 주나 봅니다.
ねえ。
근데 우리한테 왜 주냐고 나츠메가 묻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둘을 구하는 게 우선이니까 일단은 잠시만 뭐랄까 동맹? 아무튼 가보자고 하네요.
ああ。
오, 뭔가 열쇠를 얻었습니다. 이번에는 동결도 같이 간다고 하네요. 일시적인 동맹. 동결이 뒤에서 따라오니까 이상한 느낌이네요. 아, 근데 랭크가 C여야 되네. 랭크가 아마 C가 아닐 텐데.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랭크 C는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